사진 찍어요. 네, 셀카, 셀카, 셀카 찍어요. 이쪽으로.
사진 한번 찍어요. 사진 한번 찍고 가요.
<laughs> 진짜 와, 이런 것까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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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시작하자마자 내드리는 깜짝 퀴즈.
퀴즈로 시작해?
자, 숨은 그림 찾기.
뭘 찾아야 돼?
꽃이 아닌 걸 찾으시오.
아닌 걸?
아니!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이 능수도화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냥 능수도화가 아니라 이제 삼색 능수도화. 퀴즈. 여기는 무슨 마을?
도진마을!
정답.
<laughs>
예. 뭐 이 정도면 이제 뭐 우리 오프닝 얼마나 자연스러워.
그러니까.
내가 진짜 사진 찍었거든. 이거 봐봐.
어디, 어디, 어디? 웬일로 되게 잘 찍었어.
야, 여기는 진짜 사진을 <laughs> 찍을 수밖에 없다.
되게 잘 찍었어.
잠깐만, 같은 생각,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 잠시만.
정말, 정말. 하나, 둘, 생각하는 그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포토 배틀.
포토배틀!
아쉬우시겠다. 우리가 맞춰가지고. 포토 배틀이네, 오늘.
그러니까. 맞나요?
포토 배틀은 맞는데요.
네.
되게 덤덤하게 얘기하네.
포토 배틀 여러 번 하셨잖아요.
네.
네.
좀 박진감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speedrun을 좀 추가했습니다.
Speedrun?
잠시만.
5가지 미션을 빠르게 수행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들어봅시다.
5가지.
네.
저는 오늘 미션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주무관님, 네.
알겠습니다.
감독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도 여기 무릉도원 우리 도진마을에 왔으니까 이장님을 좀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설명을 좀 들어야 될까요?
아, 작년 이맘때 이장님 한번 뵀었는데, 오늘 4월인가?
그러니까 작년 이맘때인가? 3월인가? 뭐, 그쵸? 언제지?
이장님 오늘 안 계신가요?
이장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어디?
어! <laughs> 아, 정말 나 몰랐어.
이장님! <laughs>
야! 야, 꽃이 따로 없어. 아, 이장님이, 아, 숨은 그림, 이장님!
와, 뭐야, 이장님! 이장님 잠깐만 와주세요. 기다리고 계신 줄 알았어.
아, 예, 그렇지.
이장님 너무 보고 싶었어요.
<laughs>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이런 능수도화 보기 힘들다면서요?
아, 예. 그래, 옛날에 그 심리에 줄을 서가 있었다 했거든, 복사나무가.
그쵸. 오.
예. 이게 이제 무릉도원 상징이라.
아.
예, 무릉도원이 아주 그 아름다운 그걸 갖다 무릉도원 하는데, 그리고 무릉도원에 반드시 이 복사나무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상징목으로 심은 게, 이 한 가지에 흰 거, 분홍, 이 세 가지의 꽃이 색깔이 나와.
네.
아, 삼색이다, 맞아요.
예, 예, 삼색이. 그래서 삼색 능수도화라고 합니다. 이 이제 수양부들의 접을 했네.
아,
예. 우리나라에서는 이 집중적으로 숨은 우리밖에 없습니다.
아.
오, 진짜요?
예.
이 한마디로 뭐 도진마을에 대한 일단 소개가 딱 됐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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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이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정점을 찍었네요.
맞아요. 그럼,
그걸 저 밑에서 양쪽 길로에 숨어놨거든.
아, 아.
예.
그러면 이장님 지금 능수도화가 이렇게 피어 있는 게 뭐 예를 들어 마을 입구부터 해서 쭉 시작이 되는 거예요? 뭐 어떻게 구역이 어떻게 돼요?
예, 한 1km 숨어놨어요. 도로변에.
오,
예.
이야, 이거 다 둘러봐야겠네 오늘.
오케이.
예, <laughs> 한번
그러니까.
예.
가봅시다. 자, 준비, 시작!
야, 오케이.
<laughs>
자, 어머니! 어머니, 잠깐만 한 번만 와주시면 안 돼요? 사진 찍어요. 네, 셀카, 셀카, 셀카 찍어요. 이쪽으로.
사진 한번 찍어요.
사진 한번 찍어요. 사진 한번 찍고 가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찍게. 잠깐만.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능수도가 여기 계시네.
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자, 됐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자, 자. 못생기게 나왔는데.
네, 좋습니다.
오, 예!
좋습니다.
아, 한 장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한 장만? 그죠? 공개하겠습니다.
빨리 하셔야
제가 빨리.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점프샷 찍어야 되니까.
이거 못 쓰겠어, 나. 야. 됐다.
야, 이 기능을 모르겠다. 야, 이거, 야, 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하나도 못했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네, 그러니까요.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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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감독님 이거 셀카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야, 이게 안 돼. 야, 여기서 멈추네, 이게. 야, 이거 안 되지?
나 너무 똑똑한 것 같아. 그치? 자, 간다. 와! 와! 됐다. 나 진짜 똑똑한 것 같아.
감독님 혹시 좋아하는 포즈 있으세요? 나 포즈 다 했는데, 이제. 중간 점검. 괜찮죠?
여기 저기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요. 됐다! 자, 나 다 했어!
하나, 하나.
네, 하나,
그리고 요건 치우고.
아니, 잠시만요.
둘,
둘,
못 나오네.
안 돼. 그러니까.
셋,
셋,
무조건 달대기 없기.
안 되게.
주관성도 보고, 작품성도 다죠.
넷. 잠시만.
네 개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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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5개 모아서 다시 왔어요.
네.
아.
5개 모아서 다시 왔어요.
자세는 좋은데 꽃이 너무 없다.
자, 소윤 덕후 받으세요.
하, 하. 자, 도진마을 예쁜 태극기와 함께 하얀 꽃. 자, 이번엔 예쁜 도로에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푸르르게. 도진마을은 이렇게 예쁜 꽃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앞에서 오, 삼색이 다 나왔고요. 여긴 이제 홍조.
지금 빨리 세 번째 미션 드릴게요, 소윤 덕후.
네, 네.
카메라 좀 빌려주실 분. 이 카메라가 안 되네. 아, 진짜 어깨 다 봤어, 지금. 아, 이 정도 안 뛰었죠, 소연 덕후는.
높게 뛰셨네요.
하나, 둘, 장독대꽃 같이, 셋. 자, 능수도화를 품었고요.
네 번.
네 번째.
그리고 혹시 파스 없어요, 저번에? <laughs> 담기 얼렸는데 진짜 목표가 아직 경추가 아.
고양이 같은 거 없나, 이 동네? 왠지 있을 것 같아. 아!
벌을 아, 벌이 날아가면 안 되는데 이거.
어머니! 강아지다! 강아지! 좀만 더! 좀만 더! 아, 됐다. 다시 찍을게요. 보여? 꽃, 강아지, <laughs> 나, 다 남았고.
이 정도 정성이면은
네. 네. 아, 네.
진짜 이렇게까지 하시니까.
진짜 예쁘게? 진짜 예쁘게?
몇 라운드까지 했어?
나? 아, 얘기 안 해줘.
아, 얘기해줄 수 있잖아. 해줘.
기억 안 나. 나 숫자 공부 잘 못하잖아.
아, 3라운드 아직 안 됐네, 저.
자, 여기 보여주세요.
자, 이게 정확하게 보여드리니까 이제 확대한 사진부터. 제가 가장 친애하는 친구예요. 보여요? 아, 정말로?
이게 뭐예요?
꿀벌.
좀 올려주세요.
꿀벌. 아, 정말로.
덕후님 어디 계세요?
자, 보세요. 자, 모면, 자, 아니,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자, 원번. 그리고 이 친구는 굉장히 귀여운 친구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야 돼요.
오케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인정.
벌.
벌.
무서운데도 찍어 오셨으니까 벌.
벌.
오케이.
아, 네, 벌벌 떨었어요.
자, 다음 미션 드릴게요.
네. 오케이, 한 장. 자, 그리고
미쳤어. 뭐야? 되게 잘 찍잖아.
꽃이 말을 하죠? 아니, 꽃이 오셨네. 자, 감독님. 네. 첫 번째. 짙은 능수도화. 다음에 흰색.
이 분홍색까지 금방 끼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이거 일단은 날리고.
오, 이거는 그래도 작품성이 도드라지는, 네, 좋습니다.
그죠.
그러면 하얀 꽃만 나오는 걸로 하나 추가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남았네. 하얀 꽃만 나오면 되네요. 그죠? 그죠? 네. 하얀 꽃.
뭐야? 나 되게 잘 찍었다.
나 하얀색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 다 찍었어?
아니, 안 돼. 나 다 찍었지? 너무 예뻐.
가지마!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랄걸? 이게 바로 포토배틀 우승자다. 생각해보신. 자, 하얀색에. 우리 이제 만세운동과 또 도진마을이 또 연관이 있잖아요.
가까이 와. 이건 완벽하게
자, 흰 꽃. 빨간 꽃 너무 이 장독대까지. 왜냐면 여기가 또 장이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
멀리 간 보람이 있어요.
예, 되게 괜찮죠? 마지막, 분홍꽃과 또 살짝.
오, 이거는 통발 아닙니까?
맞죠?
한 장.
네, 요거 인정.
한 장.
네, 분홍 색깔.
완전 흰색.
오케이.
완전.
마지막으로
네.
제가 사전에 멘트 드린 거 있죠?
네.
중원님께서 드리는 멘트를 5초 안에 싹 다 읽으셔야 돼요.
아,
외우는 건 아니죠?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아, 이게 문제네. 잠시만, 이거 바로 되는데. 자, 보세요.
빨리 5초 시작.
5초 만에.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 능수도화가 흐드러지게 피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도진마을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자, 한번 도전하시겠습니까?
외우세요?
네.
안 되죠? <laughs> 야, 이걸 어떻게 외워? 근데 완전 똑같지는 않아도 되죠?
완전 똑같아야 됩니다.
저는 애드립을 좋아하는데.
이게 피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자, 일단
네, 나.
준비, 시작.
네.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야! <laughs> 야! 야! 하고 있는데! 아, 다 까먹었잖아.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입니다. 4월이 되면 삼색의 능수도화가 흐드러지게 예쁘게. <laughs> 뭐야? 오! 어떡하지? 와, 이거, 야, 이게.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아, 도진마을입니다. 없었어. 도진마을.
헛살아 왔지 않았다는 걸 보여줄게.
알겠어.
나이가 많잖아, 서현 덕후보다. 이게 여유거든.
오케이.
나이에서는 여유거든. 야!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빨리 빨리 해, 빨리 해. 나 까먹기 전에 빨리 해.
알겠어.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의 능수도화가 흐드러지게 예쁘게 피는 마을입니다.
준비, 시작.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우고!
저희가 외우는 것도 힘든 것 같으니까 8초로
오케이. <laughs> 8초, 오케이. 저 할 수 있어요, 그럼.
시작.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의 능수도화가 흐드러.
의 없어요.
아, <laughs> 진짜. 와, 이런 것까지.
자, 시작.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 능수도화가 아름답게 피는 매력적인 마을입니다. 아, 마무리는 하게 해줘.
알겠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김철원 기자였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야, 이거 진짜, 야, 이게.
아, 어렵지? 아니, 이게 왜냐면 단어들이 다 비슷해서 그래.
진짜 어려워.
흐드러지게 피는 아름다운.
자, 준비, 시작.
응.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 능수도화가 흐드러지게 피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와, <laughs> 뭐야? 이까지 잘했는데, 씨야.
시작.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 웃지 마.
네.
도진마을의 매력에 빠져.
오케이, 할 수 있어.
시작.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 능수도화가 흐드러지게 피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도진마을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laughs> 몇 초예요, 몇 초예요? 와.
자, 7초 58 안에만 들어오면 되는 거죠.
오케이. 나보다 빠르면 인정.
근데 연습 없나요?
없지, 없지. 안 돼, 안 돼. 나도 연습 안 했잖아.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 능수도화가 흐드러지게 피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갑니다.
도진마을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이게 왜 안 되냐고. 이게 왜 안 돼? 경북 고령군 우곡면
이곳은 안 했잖아.
아니, 이곳은 할 거야, 이제. 이곳은 할 거라고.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알겠어, 알겠어.
정정당당하게 합니다. 저 크리스찬이에요.
알겠어요.
<laughs> 이곳은 경북 고령군 우곡면 도진마을. 4월이 되면 삼색 능수도화가 아름답게 피는 마을입니다. 도진마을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능수도화가 흐드러지게 피는, 아름답게 피는이 아니라 흐드러지게 피는.
아름다운 마을이야.
나는 아름답단 말이야,
근데
응.
능수도화가.
방금 7초였었어요.
와! <laughs> 오케이.
예.
2025 고령 도진마을 포토배틀 우승자!
포토 배틀.
예, 우리 소윤 덕분에. <laughs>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이장님은 저희 보면서 좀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열심히 하시던데, 그 우승 못해가 미안합니다. <laughs> 열심히, 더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이제 열심히 안 하려고요, 이장님. 네.
<laughs>
사진은 진짜 이곳 하나하나 애정 담아서 찍기만 하면 다 작품이 나오니까 조금 더 흐드러지게 많이 더 피면 사람들이 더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아, 예. 오늘은 월요일이라 적은데 내일부터 많이 올 거래.
아,
어제는 한 200명 다녀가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장님께서 고령 도진마을 하면 우리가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할까요?
네.
예, 예, 고령 무릉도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